스택스는 보시는 대로 이런 식의 large ABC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large C파동 내에서도 소파동 ABC가 나와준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중에 A, B 파동이 나와주면 거기가 바로 진입 타이밍이라고 제가 몇 주 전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미 소파동 A 파동이 나왔고 B 조정이 나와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이 이때까지 기다렸던 매수 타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은 실시간으로 진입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래서 만약 지금 이제부터라도 방송 보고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미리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앞으로의 대응까지 실시간으로 받아주시길 바라겠고요. 일단 더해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일 일요일 아침 7시에 숫자 7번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월요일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코인은 썬더코어 추천드렸고 진입가 4.8원 이하, 그리고 익절가는 7원, 손절가 4.2원까지 잡아드렸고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었기 때문에 계좌 대비 비중 100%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C파동이 임펄스로 간주하고 돌파 직전 가격에 매수 들어가서 최소 다음 매물대까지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주구장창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ABC 파동을 예전부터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C파동이 임펄스 파동, 즉 5파동, 1, 2, 3, 4, 5파동으로 나온다는 것을 가정을 했고요. 자, 그 말은 즉슨 이 1파동이 뚫리는 순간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자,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매수가를 4.8원 이하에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1파동 상승이 뚫리기 직전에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된다라는 뜻에서 말씀드린 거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일 이때 문자 남겨주셨기 때문에 4.8원 이하였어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매수 들어갈 수 있었고 평단가는 한 요 정도 됐겠죠. 그리고 익절 근거 보시면은 다음 매물대, 최소 다음 매물대까지 들고 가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박스권이 있었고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내려왔던 박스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박스권 중간 부분 7원대 매도 신호를 드렸고, 바로 조금 전에 저희 소통방에 계신 모든 분들 지금 약 45% 정도 수익 최종 익절 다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썬더코어 뿐만이 아니라 지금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이 상승장 초입에 들어가서 홀딩하는 거기 때문에 최소 300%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코인을 지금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지금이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매수 매도 손절가까지 다 떠먹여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그냥 남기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비트코인의 반감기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비트코인 발행 가능량이요, 반토막이 난다라는 거는 최소한 비트코인조차도 2배 이상 가치가 희귀해지는 순간이 어느 순간 다가와 준다라는 건데, 다른 이런 알트코인들은 그 이상의 가치 상승이 갑자기 어느 순간 다가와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한동안은 상승장이 나와 줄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들과는 느낌이 정말 다를 거라는 겁니다. 이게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다 보니까 최소 100%에서 200% 수익까지는 홀딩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지금 상승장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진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요, 가격 조정을 이렇게 주고 급등이 나와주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그 찰나에 저희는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 찰나가 바로 지금 이 순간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평소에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저희랑 같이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대응 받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사실 우리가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이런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만큼 그만큼 그동안 유입되었던 수많은 투자자들이 모두가 한마음으로 지금 이 시점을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와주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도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스택스 같은 경우에도 업비트 상장 직후 찍었었던 역대 최고점이었던 5,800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에 대략 7배 정도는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해서는 600% 이상의 상승 수익률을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지금 이 순간이라는 거예요. 자, 과연 그렇게까지 가격이 올라갈 수 있을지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없었던 가격대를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심지어 겹쳐져 있는 다음 상승장에서 최소 이전 고점만 가주더라도 이 정도의 상승 수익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상승장에서 내가 스택스라는 코인으로 먹을 수 있는 최소한의 기대 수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도 어차피 이거 안 할 사람들은 안 할 거예요. 결국에는 이 스택스라는 코인이 이전 고점 5,800원을 넘어서 심지어 10,000원 이상까지 결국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행동하고 실천하고 뭐라도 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나중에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주식이나 코인이나 마찬가지지만 어차피 애초에 모두가 다 같이 사이좋게 수익 본다라는 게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 특히 저번 불장 경험을 해보셨다라고 한다면 다가오는 다음 불장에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자, 그리고 잠깐 비트코인 차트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일봉상 가격 고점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일봉상 RSI 지표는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도 언제 꺾여서 내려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해서 아무거나 막 올라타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다 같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곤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냐라면서 1시간 단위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10명씩 하루 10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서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날까지는 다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지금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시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은 혼자서 스스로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에 있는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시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최소한 챙겨 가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지금 물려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떤 코인으로 내가 수익 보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저희 소통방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그 모든 과정에서 일체의 금전 요구 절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그냥 그때 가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수익까지 더 챙겨가 보셨으면 합니다.